자, 요거 이제 기준에 대한, 생각의 기준에 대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일단은 뭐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앉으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기준은 생각해 볼게요. 이 가운데 자리가 특이한 자리니까 가운데 사람이 앉는 경우, 가운데 사람이 안 앉는 경우. 사람이 있다. 두 번째, 가운데 사람이 없다. 그쵸? 그러면 이렇게 있다고 치고 가운데 사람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는 무조건 앉을 수가 없죠. 그쵸? 그래서 여기를 그냥 임의대로 1, 2, 3, 4, 5, 6, 7, 8, 9라고 할게요. 다 구분이 되니까. 그럼 이제 1, 3, 7, 9가 가능해지죠. 그러면 이제 가운데 누가 앉을 건지, 그죠? 가운데 3명 중에 1명 고르고, 그 다음에 나머지 2명이 1, 3, 7, 9에 나열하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3C1 곱하기 4, 3. 그죠? A, B, C 중에 뭐 누구가 앉으면 되는 거니까. 이건 사람 선택하는 거예요. 사람. 요건 나머지 두 사람 중에 앉을 자리 선택하는 거예요. 자리. 요거는. 그죠? 앉을 자리. 두 명이 앉을 자리를 나열하는 거죠. 그래서 총 36가지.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사람이 안 앉는다고 했으니까 가운데 사람이 안 앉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죠? 가운데 사람이 안 앉아요. 그럼 이제 여기에 이제 앉게 되는데, 앉을 때 이걸 다 셀 거냐 아니면 조금 더 생각해서 셀 거냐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 이걸 좀 나눠야겠어요. 그러니까 좀 모양이 어디에 앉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다르니까 요 테두리에 요 네 개의 자리가 성격이 비슷하니까 요 네 개의 자리에 몇 명이 앉느냐 다 떨어져 앉느냐 붙어서 앉을 수 있느냐를 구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다 같은 자리고 여기도 같은 자리라고 보면, 물론 다른 자리지만, 그러면 요 네 자리에 세 명이 앉는 경우, 그 다음에 요 네 자리에 두 명이 앉는 경우, 네 자리에 한 명이 앉는 경우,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동그라미에 세 명이 앉는 경우, 그 다음에 동그라미에 두 명이 앉는 경우, 동그라미에 한 명이 앉는 경우, 동그라미에 안 앉는 경우. 그러면 동그라미에 세 명이 앉는 경우면 세 명을 1, 1, 3, 7, 9에다가 나열하면 돼요. 그죠? 세 명이 앉을 자리를, 세 명이 앉을 자리를 1, 3, 7, 9 나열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4, 3, 2가 될 거고요. 동그라미에 두 명이 앉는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요 경우를 살펴봅시다. 동그라미에 두 명이 앉아요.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에 두 명이 앉는 경우도 경우가 좀 다르게 할 텐데, 동그라미에 두 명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앉아요. A, B 이렇게 앉아요. 그럼 여기는 원래 안 앉는다고 그랬고, 그럼 C가 여기 앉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여기도 앉을 수 없고 여기도 앉을 수 없어요. 그리고 동그라미에 두 명 앉기로 했으니까 여기도 앉을 수 없어요. 여기도 못 앉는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밖에 없습니다. 앉을 자리가. 그렇죠? 그 C는 무조건 저기 앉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동그라미에 두 명이 앉는 경우는, 네. 동그라미에 두 명이 앉는 경우는 그러면 일단은 동그라미 두 자리를 선택을 해야 되죠. 동그라미에 나열을 하면 되겠네요. 두 명, 두 명. 누가 앉을지. 동그라미에 앉을 사람 선택을 하고, 그죠? 요건 좀 칸이 모자라니까. 동그라미에 앉을 사람 선택하고, 세 명 중에 두 명 선택하고, 그래서 이렇게 앉혔으면 나머지 안 선택하고 앉혀야죠. 동그라미가 이제 1, 3, 7, 9에다가 앉혀야 돼. 1, 3, 7, 9에 앉혀야죠.
안 치는 경우가 4, 3. 그렇죠? 안 치게 되면 나머지 사람이 앉는 자리는 정해집니다. 그냥 자동빵으로. 딴 데 앉을 수가 없어요. 그죠? 나머지는 자동빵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 몇 가지였죠? 4, 3, 12, 24가지였고, 요거는 3 곱하기 4 곱하기 3에서 36가지였고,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한 명이 앉아요. 그 얘기는 V 표시에 두 명이 앉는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동그라미 한 명이 앉는다는 걸 갖고 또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아이고. 동그라미 한 명이 앉으면, 자, 이렇게 돼서 여기 못 앉는다 그랬고, 여기 한 명이 앉아요. 이렇게. 여기는 앉으면 안 되죠. 여기도 앉으면 안 되고, 여기도 앉으면 안 돼요. 여기 앉았으니까 여기도 앉으면 안 돼요. BC가. 그러니까 BC가 앉을 자리도 정해집니다. 그렇죠? 이렇게 두 자리, 두 자리에서 나열하면 돼요. 자, 그러면 동그라미에 앉을 사람 선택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1, 3, 7, 9에 앉혀야죠. 네 가지. 그렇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두 자리가 생기는데 두 자리를 자리를 바꿔서 앉을 수 있죠. 앉히는 경우가 2팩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3, 4, 2 해서 24, 24가지. 자, 이제 동그라미 아무도 안 앉아요. 동그라미에 아무도 안 앉으면, 이 V 표시에만 앉는 거니까 V 표시는 아무나 앉아도 돼요. 그래서 3명을 2, 4, 6, 8에 나열하면 되죠. 4, 3, 2에서 이것도 24가지. 그럼 이거 다 합치면 이 경우는 몇 가지가 되나요? 24, 36, 24, 24이 되죠. 그러면 48에 더하기 60에서 108가지, 144가지가 되네요. 144가지. 144가지에 전체는 3명이니까 987, 987 이렇게 되죠. 네. 8로 약분되나요? 8, 1은 8, 8, 6, 8, 8, 64, 7분의 2.
여기에 동그라미에 두 명이 앉는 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앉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주보고 앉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는 앉으면 안 되고, 여기도 앉지 말라고 그랬고, 그럼 C는 앉을 데가 없죠. 네, 그래서 요건 안 따집니다. 이런 경우는 없어요. 여기 잘못됐네요. 1379에 그냥 앉히면 안 돼요. 이렇게 붙여서 앉혀야 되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앉히면 안 되죠. 네. 붙여서 이렇게 옆으로 앉혀야지 이렇게 대각선 앉히면 앉을 수가 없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밖에 없습니다. 그죠? 1, 3. 네. 그래서 여기 12가지가 아니고요. A에 앉으면 요렇게 두 가지. 요게 잘못됐어요. 여기. 붙여서만 앉혀야 되니까. 두 명을 골라서 앉을 수 있는 게, 네. 1, 3, 1, 7, 그죠? 그 다음에 3, 9, 7, 9 밖에 없어요. 이렇게 네 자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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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그렇게밖에 못 앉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4C라고, 그 다음에 이제 자리 바꾸는 거. 2 그래서 8. 그래서 여기 36이 아니고요. 3 곱하기 4 곱하기 2에서 24. 여기 36이 아니고 24. 그래서 96이 되네요. 24, 96. 그러면 여기 100, 120, 132, 132가 돼요. 그러면 8, 1은 8, 9 곱하기 7분의 8, 1은 8, 안 되네요. 7, 9, 3, 9, 9, 1은 9 안 되고, 7, 1은 7 안 되네요. 3, 44분의 3 곱하기 8 곱하기 7. 4 나누면은 3 곱하기 2 곱하기 7. 42분의 11.
이거를 두 번째 거 가운데 사람이 없는 경우를 또 다른 경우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기준이 되는 사람을 아예 박아버려요. 그래서 A가 1에 들어가는 경우. 그럼 이제 이렇게 있으면 A가 여기 들어가죠. 가운데 사람 없다고 그랬고 여기 사람 앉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나누는 게 이제 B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B가 3에 들어가는 경우는 C는 7, 8, 9. 그죠? B가 6에 들어가는 경우는 3, 9에 못 들어가니까 C는 7, 8. 그죠? B가 9에 들어가는 경우는 C는 3, 7. 그 다음에 B가 8에 들어가는 경우는 똑같아요. 6에 들어가는 경우랑. 그죠? 3, 6. B가 7에 들어가는 경우는 C는 3, 6, 9. 그죠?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되냐면 12가지가 돼요. 그러면 A가 1에 들어가는 경우나 3이나 7이나 9나 동일하고요. A가 2에 들어가는 경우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이제 B가 6에 들어가는 경우는 4, 7, 8. B가 9에 들어가는 경우는 두 개 안 되니까 4, 7만 되죠. B가 8에 들어가는 경우는 6에 들어가는 경우, 8에 들어가는 경우에 두 개 안 되니까 여기 4, 6. B가 7에 들어가는 경우는 두 개 안 되니까 6, 9. B가 4에 들어가는 경우는 요거만 되면 되니까 6, 8, 9. 똑같이 해도 12가지. 근데 얘가 2에 들어가는 경우나 4에 들어가는 경우, 6에 들어가는 경우, 8에 들어가는 경우 똑같으니까. 결국은 A를 기준으로 잡아서 A가 어디에 들어갔느냐니까 이건 겹칠 리가 없죠. 그래서 총 보면은 전체 경우는 8 곱하기 12 해버리면 돼요. 96까지. 그렇죠? 네. 겹치는 게 없습니다. A에 따라서 다 바뀐 거니까. A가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다 다른 경우고, B를 잡아서 아예 넣어버렸으니까 이건 겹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전체는 987분의 36, 36가지였죠. 네. 36 더하기 96 해서 132.
3, 44, 8 곱하기 7, 11, 3, 2, 7, 그래서 70, 42분의 11.